새로운 희망이 생겨나고 있는 가운데 대표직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어 그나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김태호 총리 낙마자로는 좀 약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가장 센 척하고 있는 김무성 대표가 직접 맞불로 출마해 저와 한판 멋진 승부를 펼칠 것을 제안합니다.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선출된 지도부에 대한 끊임없는 불복과 흔들기 문화는 반드시 청산될 과제라는 점을 고언드립니다. 또한 우물안 운동권 정치에서도 우리가 탈피해야만 우리가 입으로 늘 외치는 정권 교체 그리고 수권 정당의 신뢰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학규 대표부터 이번에 김종인 위원장까지 하면 민주당의 대표분이 15분째 바뀝니다. 절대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불신과 반목으로 계속되는 이런 야당의 모양이 국민들에게 얼마나 실망을 줄까 심히 걱정입니다.